어휴, 이거 하니까 이게 화면이 다시 커지네.
어, 괜찮.
아유, 네, 이제 음식, 네, 음식이 나왔습니다.
아니, 다시 왔습니다. 이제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거 뭔가요? 마늘빵인가요?
네, 바게트입니다.
네, 바게트. 이게 세트인가요, 그러면?
예, 같이 더 곁들여서 나오는.
아, 파스타 시키면, 파스타 시키면 이 마늘빵이 같이 나오는 거네요?
음.
네, 맞습니다.
아, 네, 지금 이 강 기자가 먼저 맛을 봤는데
어우, 맛있어, 맛있어.
솔직히 맛은 잘 모르겠고 일단 바삭은 하네요. 예, 맛은 좀 더 이게 객관적으로 본 다음에 정말 맛있을 때 맛있다고 해야지. 이 구독자분들이 편파 방송 아니냐라고 오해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아니, 아니. 식감은 좋다고, 식감.
식감이 좋다.
아, 식감.
맛있다와 식감이 좋다는 별개입니다.
어.
정확히 할게요.
아, 식감이 좋아요.
음, 식감이 좋다.
너무 좋아요, 식감이. 아.
아니, 식감 좋으면 맛있다는 거지.
우선 식감은 바삭바삭하다. 그럼 식감은 음,
음.
마이너스 쪽으로.
별 다섯 개 중에 뭐, 몇 개를 주실 건가요?
네 개, 네 개.
네 개.
왜 다섯 개면 다섯 개지.
여기가
별 다섯 개 중에 일단 식감은 네 개입니다. 식감은. 맛은, 이 바게트의 맛은 어떤가요?
왜냐면 맛은 괜찮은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음.
파스타랑 같이 먹어야 되는 것 같아.
아, 파스타.
따로는 약간 좀 뭔가 슴슴하고.
음.
음.
음. 아까 약, 이 자체로는 약간 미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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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파스타가 나오면 좀 더 이제 제대로 된 맛을 볼 수 있다. 음.
왜냐면 뭐 마늘빵 전문 집은 아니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려야지.
음. 음. 근데 전문점 못지않게 음, 꽤 바삭하고 맛도 있습니다.
예. 예, 식감 좋아. 음.
좀, 좀 유튜버들이 좀.
음. 그죠? 유튜버들이 좀 현찮다는 지금 옆에서 팀장 비슷하게 뭐 댓글 들어오는데. 예. <laughs> 우리는 그래도 할 말은 합니다. 할 말은 정확하게. 음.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생겼네요.
음.
아.
이거 진짜 잘 구워졌어요. 농, 제가 그, 그거 아니라.
아, 그럼 오 점을 줘야지.
음.
잘 구워줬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오 점은 아무나 주는 게 아니야.
오 점은 정말 심사, 심사숙고해서 이 오 점 나오면 나중에 우리 명판 달아드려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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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지?
당나귀 명판. 그죠? 맛집 당나귀 인증 명, 맛집이라고 그래가지고 명판 달아줘야 돼.
이거, 이거. 어.
명판. 네.
와, 이거 진짜.
이제 파스타가 나왔어. 파스타.
야.
김 나는 거 모락모락 나는 거 보이나요?
보죠, 보죠. 진짜 이쁘지, 진짜 이뻐.
아, 자. 자.
봐봐, 봐봐. 모양은 이뻐, 일단. 모양은 합격.
네. 음.
뭐, 근데 맛이 중요한데.
일단 여기 온 유튜버들이 현찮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꿋꿋하게 정확하고 냉정하게 객관적인 맛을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자, 그러면 이 바게트의 맛의 완성도를 어, 채우기 위해서 한번 찍었습니다.
아, 이거, 이거 맞아, 이거, 이거.
이제 여기.
아, 잠깐, 잠깐, 잠깐.
음,
잠깐.
제 걸로도 한번 핸드폰으로 두 개.
맛이 훨씬 좋아지긴 했네요. 아, 지금 뭐 우리 지금 방송하는데 지금 개별적으로 사진 찍고 지금 뭐한 음.
<laughs> 아니, 정면으로 좀 이게 원래 갖고 와서 좀 이렇게 앞에다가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맛있게.
음식이 안 나오네.
음식? 우리 아까 보여줬어요, 음식.
어.
음.
원래 먹는 거 이렇게.
쏟아지고.
자, 일단은 우리가 안 나와도 되니까 음식 위주로 하겠습니다. 음식 위주로.
아, 음식이 그치.
음.
우리 이제 안 나와도 돼.
음.
어.
우리 얼굴 안 나와도 되니까 손은 나와도 돼. 손. 아, 지금 새우를 얹은 건가요? 새우?
아, 드시라고 먼저.
네.
아, 아.
<laughs>
어, 되게 선명하다.
음.
뭐가 선명해요? 뭐가 선명해요?
응, 화질이.
화질이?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아까 바게트가 사 점이었는데 지금 몇 점인가요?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사 점 삼까지 올라간 것 같아요.
아, 사 점 삼까지 선방했습니다.
음, 음.
선방.
음.
우리가 오 점 주는 순간 인증패가 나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 신중한 거예요, 우리는.
음, 음,
그리고 또 구독자들한테 정확한 정보 전달.
음.
우리가 다니면서
이거 찍어 먹어야지 맛있네, 진짜.
오늘, 오늘 당나귀TV 일 호점 오늘 카페 당나귀 왔는데, 어, 이 구독자 여러분에게 아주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서 우리는 있는 그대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어. 어우.
면 어떤가요? 면. 어? 면이 바뀌었네요?
음, 음.
면이 오르키에떼가 오늘 없어서 파, 스파게티 면으로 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아, 이게 평상시 나오던 이 음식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뭔가 좀 감점 요인이 될 수 있겠는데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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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일단 별 하나 감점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laughs> 영 점 일 점 감점.
<laughs>
<laughs>
우선 이 우리가 사진은 보여드렸는데
쏟아지.
메뉴 이름이 정확히 뭐냐? 토마토 해산물 파스타.
맞아요.
가격이 얼마인가요?
만 사천 원입니다.
만 사천 원에 두 그릇이 아니라 한 그릇만 나옵니다. 그죠? 한 그릇에 만 사천 원.
어.
그리고 바게트가 몇 조각 나오나요?
일 인분에 세 조각에서 네 조각 나옵니다.
아, 만 사천 원에 어, 이 맛깔스럽게 보이는 파스타 한 접시에 바게트 세네 조각. 아, 그러면 훌륭한 뭐 식사가 되겠네, 그죠? 아, 먹지만 말고 좀 얘기 좀 하세요.
아, 너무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는데 빵은 사실은 좀 더 달라고 그러면 주실 거예요.
서비스로?
네, 그거는 뭐 이렇게 말만 잘하면 이 바게트 빵은 좀 더 주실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일단 맛이 중요한 거니까.
자, 원래 면이 이게 아니라 오리끼에떼?
오리끼에떼. 응.
네, 잘 모르겠습니다.
문, 이거 저,
오리끼에떼라고 약간 수제비 비슷하게 생긴 그런 면이 있는데 오늘은 그 면이 다 팔렸답니다. 그러니까 여기로 오려면 빨리 와야 되는구나.
아, 진짜 맛있어.
오리끼에떼 면을 먹으려면 이게 재료가 떨어지기 전에 빨리 와야 되는구나.
네, 오래 끓일 때?
네, 그걸 한번 제가 좀 체크사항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일단은 저는 떠드느라고 맛을 못 봐서 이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아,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
생각하는 것보다
생각보다 맛있다라는 거는
좀 기대 안 했어 진짜.
음,
별로 기대 안 하는데 진짜 맛있어.
음,
먹을만해. 제가 양식 종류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진짜 맛있어.
음, 아, 진짜 맛있나요?
음. 이 정도면은 웬, 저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요즘에 우리 동네 짜장면집 가더라도 짬뽕 짜장면이 구천 원 정도 되는데, 그러면 이 짬뽕 짜장면보다 옷,
네.
새우의 식감을 얘기해줘야 돼.
아, 새우 식감.
응.
아, 이 조개 식감이 좋은데?
근데 우리가 냉정하게 따져야 돼.
바지락?
구천 원짜리 짬뽕을 먹을 것이냐, 이 만 사천 원짜리 파스타를 먹을 것이냐.
어. 음, 맞아.
우리 바게트가 곁들여진.
바게트가 곁들여진 파게티.
그리고 새우 몇 마리 들어갔나요?
새우가 큰 거는 세 마리에서 네 마리.
아, 일단 새우가 세네 마리 들어가고,
근데 새우가 굵잖아, 완전.
새우가 큰 새우가 세네 마리 들어가고, 그리고 관자가 들어갑니다.
그거는 가리비가 들어가요.
관자.
관자.
음, 음.
네, 가리비와 관자를 구분 못하는 여기 카페 사장님이 지금 만들어주신
간자.
아, 이게 진짜 이게 끝내줘.
관자.
관자.
네.
이게 끝내줘 이게.
음,
관자, 관자.
관자가 우린 또 객관적 정, 정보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쫄깃쫄깃하죠?
쫄깃한 건가요? 질긴 건가요?
쫄깃쫄깃하죠?
아, 네, 쫄깃쫄깃하다.
<laughs>
음.
관자가 제일 맛있어.
아, 관자도 맛있고, 어, 새우도 큼직큼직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새우가 세네 마리 들어갑니다. 세네 마리.
어, 진짜 맛있어.
네. 음.
아, 네. 내일 정리면
네.
아, 빵 찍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그죠?
아니면은 저 위에 다시 계시겠어요?
음.
일단 뺀 거 제가 담아드리겠습니다.
음.
내일 내일 정리면 다 되겠죠?
아, 이게 맛있다 보니까 이게 말이 계속 없어집니다.
거의 다 내려오긴 다 내려왔어요.
원래 저희 먹방이에요, 근데 아시죠?
음.
아니,
내일.
오늘은 먹방이고 또 다음에는 이제 뭐 유적지 같은 데는 그때는 좀 말을 더 많이 할 텐데 먹방 할 때는 먹방 많이 먹는 걸 좋아하죠, 맛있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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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정말 괜찮고요. 이게 막 자랑이 아니고 근데 모르겠어. 가격이 만 사천 원이라는 게 누구는 또 비싸다고 할 수도 있고 그, 그 객관 그 이거는 어떻게 누가 평, 평가는 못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다. 그냥 먹을만하다.
더치커피 여섯 개 주문했어요.
음.
더치커피 여섯 개 주문했는데 다 아직 안 내려왔어요.
음. 예. 음.
일단
이런, 이런 것도 보여줘야지.
우리 지금 맛에 대한 평가하고 있는데 옆에서 더치커피 팔았다고 지금 뭐라고 막 하시는데 저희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파스타에 대한 정확한 맛 전달.
그러게요. 어, 음,
우리가 이제 서대문 곳곳을 앞으로 다닐 거잖아요, 그죠?
아, 예.
아, 이거 협찬인가요?
더치커피.
아, 우리
더치커피가 우리는 잘 나갑니다.
음. <laughs> 앞으로 우리가 서대문 곳곳을 다니면서 이 맛집 탐방을 해드리고,
아, 꼭 이런 거 먹을 거 아니에요. 막 길거리 음식도 많이 먹을 거고, 진짜 막 하여튼 뭐 다 다닐 겁니다.
음.
그냥 방방 곳곳 그냥 그냥 골목 곳곳.
오늘이, 오늘이 그 일 편이 카페 당나귀인데 이 편은 지금 저희가 예정된 곳이 붕어빵, 그죠?
음. 음. 네.
예. 정말 맛있게 파는 붕어빵
어.
거의 이 호점인데, 아, 우선은 일단 양이 푸짐해요. 양이. 이거는 솔직히 저 개인적으로는 한 두 번에 나눠서 먹어도 제-, 될 정도로 일단 양이 푸짐하고, 양이 어떤가요?
맞아. 양은 괜찮아요.
아, 양이 좀, 음.
어. 근데 어차피 여기가 동네에서 되게 이쁘게 만든 좀 편안한 사랑방 같은 카페여가지고 또 양도 오면 남자분들 오시면 여기 사무장님한테 좀 곱빼기로 주세요 하면 좀 더 주시고 그러세요. 그런 거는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 그런가요?
예.
음.
얼마든지 그런 거는 넉넉한 인심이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제가 보니까 만 사천 원이 비싸다 뭐 적다를 우리가 판단할 수는 없는 것 같아.
만 사천 원이에요.
음.
예, 오셔, 오셔서 먹어보시면 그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양이나 이런 거를 보면 아실 거라고 난 보는 거야.
말, 음. 음. 음.
어, 와서
일단 강 기자님은 만 사천 원이 아깝다, 아깝지 않다.
나는 적당하다. 아, 아,
적당하다. 아깝지 않다는 안 나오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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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적당하다. 딱 더도 덜도 말고 만 사천 원치 값어치만 한다. 딱 요 얘기를 좀 들립니다.
음, 음, 음,
맞나요? 아, 예.
안티, 안티.
역시 우리는 아주 객관적이고 공정하고 있는 그대로, 그죠?
음, 음, 음.
음. 근데 사실 다, 다니다 보면 돈 아까운 집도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자영업 사장님들을 뭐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오천 원짜리 먹었는데 오천 원에 값어치를 못하는 그런 것들도 있고.
음료수 있으면.
아, 여기 이 파스타에 뭐 커피 이런 건 포함이 안 된 거죠?
커피요? 커피는 어 Today special이라 그래가지고 날 시간을 잘 맞춰서 오면은
음. 제가 좋은 정보를 하나 드릴게요. 이 파스타 만 사천 원이고 시간을 잘 맞춰서 오면 투데이 커피가 서비스로,
음.
이천 원이요.
서비스로 제공이 된다. 이천, 아, 서비스는 아니고 이천 원.
야, 싸네. 커피를.
네.
이천 원이면은 뭐 맥도날드 커피 뭐 이 정도인데, 사실 뭐 맥도날드 커피도 맛있지만 이 집 커피도 맛있다고 소문이 났어요.
음.
그죠? 아, 이천 원이면 거의 뭐 거저, 거저네요.
저희 여기 커피를 승부하는 집인데 비교하시면 안 되죠.
아, 커피를 승부하는 카페 당나귀라고. 네.
그래도 이런 건 있어야겠죠? 우리 먹는 방송 보고 오면은 뭐 서비스 같은 거 주시 뭐 하나 해야지.
아, 음.
걸어야지.
제가
우리 지금 구독자가 몇 명이라고요?
음.
아직 없습니다. <laughs>
그래도 보고 오는 분들 있을 수도 있잖아.
음, 만약에
음. 진짜.
유튜브 보고 왔어요. 그러면은 커피.
음, 음. 자, 저희가 이 사무장님한테 확답을 받았어요.
그럼 사무장님이 직접 어, 어.
유튜브 보고 오신 분이, 어, 유튜브 보고 왔다 하시면은 커피가 무료로, 네, 무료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음. 음.
아, 역시.
와.
비싼 커피야.
음.
이거.
원래는 저기 정상가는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되네요.
어. 음.
삼천오백 원 메뉴판을 보니까. 네.
야, 그 공짜로. 야, 근데 말 바꾸면 안 돼.
음, 아.
너 얘기, 어, 응, 응,
어쨌든 우리 당나귀 티비와 약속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 이 유튜브를 보고 혹시 여기서 이 다른 메뉴는 안 되고 오로지 요 토마토 해산물 파스타를 시키셔야 돼요.
응, 응.
다른 메뉴 안 됩니다. 뭐 여기 와가지고 뭐 생강차 하나 시키고,
크림 파스타도 있- 크림 파스타도 있네.
아니, 파스타까지, 파스타 정도는 다 해줘야지.
오늘의 우리 소-, 메뉴는 이게 파스, 이게 토마토이기 때문에 우리 혹시 다음에 와서 크림 파스타를 소개하면 그, 그때 또 다른 이벤트가 있고, 오늘은 우리가 이 토마토 해산물 파스타를 지금 소개해드리러 왔기 때문에 이, 이걸 드시면, 그죠?
예, 아, 진짜 맛있어.
커피를, 맛있는 커피를 무료로. 네, 아유.
와! 리액션이 들어가야지.
음.
저 원래 진짜 파스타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괜찮네요.
음. 그리고 확실히
진짜. 음.
바게트가 이 토마토 소스와 곁들여지면서 맛이 훨씬 좋아졌어요.
어.
그래서 아까 음, 원래는 별이 네 개였는데 지금 사 점 삼?
그냥 먹는 것보다 진짜 훨씬. 음. 아, 음.
음, 거기까지 올라갔어요.
진짜
아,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
훨씬 맛있어.
음.
찍어 먹으니까.
음. 그래서 이렇게 바게트랑 같이 주시는 거예요, 그죠?
음.
음.
어우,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보니까 해산물 파스타인데
어, 고기도 들어가 있어.
일단 새우가 큼지막하게 들어가고
베이컨이에요, 베이컨.
고기, 베이컨 들어갔어.
오징어가 들어가고, 오징어,
베이컨, 베이컨.
베이컨이 들어가고, 그리고 관자가 들어가고, 네, 관자, 그죠? 네. 그래서 해산물이 세 가지, 아, 네 가지예요. 왜냐면 바지락도 들어, 바지락,
음.
바지락, 바지락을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지락, 바지락. 해산물이 네 가지가 들어가요. 바지락, 그죠?
음.
그리고 방금 강 기자가 얘기했던 것처럼 베이컨도 들어갑니다. 베이컨, 베이컨을, 음, 베이컨을 제가 한번 바게트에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베이컨이 맛있네, 베이컨. 베이컨. 음.
맛이 과연 사 점 삼에서 올라갈 수 있을지. 음, 네, 아직까지는 사 점 삼입니다. 네, 더 이상 못 올라가고 우선은 맛이 훨씬 좋아졌다. 네.
아, 나 아, 제 조절 진짜 잘.
어우, 진짜 맛있어.
아유, 이게 우리가 말하면서 먹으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쉽지가 않네요, 그게.
코드가 유사하다고 지금 카피로 감점 먹었어. 이게 어떻게?
음,
선생님한테 메일 보내도 돼?
어, 근데 이건 표현을 못 하겠어.
아, 자, 이렇게, 음, 음, 음.
근데 진짜 찍어 먹어야지 두 배로 올라가 맛이. 그냥 먹을 때보다.
자, 베이컨 올려서 바게트에 했습니다.
음, 음. 진짜 맛있다.
네.
아, 진짜 이게 새우.
음, 새우가 아주 살이 통통해, 그죠? 자, 새우. 그죠? 아주 통통해. 아,
음,
마치 방금 팔딱팔딱 뛰던 생새우를
음,
같이 내가지고 바로 한 것처럼.
음.
실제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이거 못해 우리가.
예.
맛있으면 되는 거야, 그냥.
음. <laughs>
음, 음.
음. 해산물이 꽤 많이 들어가요.
음.
음. 먹어도 먹어도 해산물이 충분하고 성인이 먹기에도 모자르지가 않아요. 해산물이. 그쵸?
어, 양이 양이 넉넉하네 진짜.
음, 음. 그리고
음.
이 면을 먹으면 쉽게 꺼질 수 있는데 이거는 면인데도 불구하고 어유 그냥 든든하게.
어. 어, 맛있네요.
아. 음.
아, 왜냐면 동네 맛집 치고는 이 정도면 진짜, 진짜 맛있는 거야.
그리고 할라피뇨도 같이 주시는데 약간 할라피뇨 같이 먹게 되면 어, 어유, 네, 짝 어울립니다.
네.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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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laughs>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정말 같이 먹으면.
음.
음.
사실 이 카페 당나귀가 사람들이 잘 몰라요.
음.
여기 있는지. <laughs> 그래서 잘 찾아오셔야 돼. 예.
아니야. 이거 올릴 때 밑에 약도랑, 아, 그러니까 그거 올려주실 거 아니에요.
음. 음.
주소랑 올라갈 테니까요.
자, 여기를 찾기 쉽게 설명한다. 자, 관계자님, 여기를 찾기 쉽게 설명하려면 뭐로 설명하면 좋을까요?
음. 명지 중고등학교 옆에 있습니다. 바로.
명지 중고등학교 옆?
예.
명지 초등학교는 아닌가요?
어, 저, 아, 그러니까 명지 중고 이렇게 말해야겠구나. 명지 전문대 가기 전에 초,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바로 밑에 있습니다.
음.
거기에 바로 찾으면 이거 그렇게 하면 제일 편하게 찾을 수 있, 있을 거예요.
아, 중고.
예.